어제 경기에 대해서 서로 좀 칭찬을 좀 한다면.
갑자기요? <laughs> 누구부터 할까?
뭐 말이 필요 없죠. 뭐 어렸을 때 그냥 잘했어요.
너?
어렸을 때부터 뭐 이니에스타, 뭐 사비 뭐 그런 얘기 많이 들었으니까 그게 이제 커서도 빛을 발하니까 어 되게 뿌듯했어요.
아니지 그거.
어제 그런 얘기 저도 많이 봐가지고 잘했다, 잘했다.
왜 그래? 왜 진지하게 가는 거야? <laughs> 잘했다. 이제 제 차례예요?
어.
어제 일단 득점을 한 선수가 이 친구고 그래서 이겼으니까 그래서 너무 팀 선수로서 고맙죠.
음.
이- 그렇게 해서 이기면은. 그리고 피케이를 본인이 사실 이렇게 찬다는 거는 웬만하면 진짜 그, 그 선수들은 알잖아요. 사실 얼마나 힘든지 그 넣는 것도. 근데 아시안 게임 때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자기가 이렇게 나서서 할 수 있는 선수가 얼마나 될까 그러면서 그런 거 생각하면은 선수로서, 친구로서가 아니라 선수로서 배울 점도 많고 옆에서. 그래서 항상 뭐 인터뷰에서도 했었는데 뭐 민재나 뭐 사-, 희찬이나 이번에 안 왔지만 상호나 서로 좋은 자극이 되어주는 그런 친구들이 있어서 너무 좋았다. 됐나요? <laughs> 한마디 더 할...
딱, 딱, 딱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딱 가야지. 이렇게 싹.
됐어요. 수고했다.